네, 안녕하세요. 쿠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어제 이제 단기 고점을 찍고 주가가 좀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이유는 뭔지, 그리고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쿠콘의 핵심 매매 전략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알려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이거 좋아요 있죠? 아래에 있는 엄지척 버튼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쿠콘은 이제 대선이 끝나고 본격적인 모멘텀이 이제 부각이 되었죠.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정책주, 지역화폐 관련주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올라올 때 굉장히 세게 올라왔어요. 보면 상한가 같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지금 올라올 때 이 상한가 갔을 때 장대 양봉에서 거래가 엄청 많이 터졌어요. 근데 이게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는 이만큼의 거래가 많이 안 터졌죠. 그러면 앞전에 이 매집이 들어온 물량들이 아직 다 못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물론 지금 주가 급락은 나오고 있지만 이게 다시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의미겠죠. 그런데 지금 쿠콘이 지금은 조정이 이제 나올 수 있는 명분이 있어요. 조정의 이유가 있다. 자, 그게 뭐냐면 쿠콘이 어제 이제 장 마감 이후에 어, 공시가 하나 나왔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그래서 이제 유월 십일이 지정일. 자, 오늘이 이제 지정일이에요. 그럼 오늘부터 이제 십 거래일 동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이 증거금을 백 퍼센트 납부를 해야 되고 뭐 신용 못 쓰고 이런 좀 제한이 생겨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되고 나서 주가가 이제 쉬어가는 케이스가 많은데 쿠콘도 이제 그런 케이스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수급 동향 살펴보면은 자, 유월 오일날 상한가 갔을 때 누가 이거를 주도를 했어요? 개인이 매수가 세게 들어왔죠. 근데 이거 고점 찍을 때 누가 팔았어요? 유월 구일날 개인이 많이 팔았죠. 근데 특히나 이 개인들이 이 신용을 많이 쓰는 투자 주체이기 때문에 이 개인이 주도하는 종목들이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을 때 이게 다른 종목에 비해서 영향이 조금 크다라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쿠콘같이 엄청나게 이제 급등이 많이 나오는 종목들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신용도 많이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레버리지 효과로 인해서 주가가 이제 탄력이 붙어주는 것도 있는데, 투자 경고 종목으로 들어가면은 이 신용을 못 쓰니까 뭐 이때는 잠깐 이제 수급이 좀 약해질 수밖에 없죠, 앞전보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이 종목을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할 건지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이거 먼저 얘기를 하려면 제가 어떤 타점을 공략을 하고 이제 매수를 하고 어디서 매도를 하는지 이 기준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그래서 이 기준을 알려드리고 이거를 쿠콘에 한번 적용을 시켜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매수를 할 때는 두 가지 기준이 있어요. 자, 뭐냐면 첫 번째는 이 상승의 끼가 있어야 돼요. 이 종목의 주가를 올리려는 주포가 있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세력의 매집이 좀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네, 쿠콘 같은 경우에는 이 움직임만 봐도 뭐 상한가하고 이렇게 거래가 크게 터지는 것만 봐도 세력들이 이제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거 앞전에 보면은 이 빨강색 화살표 있죠. 요거 요거를 저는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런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매집 들어오면 뭐 여기서도 이제 매집 들어오고 주가가 올라가고 매집 들어오고 주가가 올라갔죠. 그래서 이런 세력의 매집이 좀 꾸준히 들어왔다라는 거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저는 추세를 봐요. 추세를 보는 이유가 뭐냐면 이거는 여기서 이제 세력들의 의지를 보는 거예요. 세력들이 이 종목을 지금 올리려고 하는지 아니면 올릴 생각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건데, 제가 이거는 이제 쿠콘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볼게요. 자, 보세요. 쿠콘이 내려가요. 그러면 여긴 하락 추세에서는 세력들이 이 종목을 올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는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 자, 근데 쿠콘이 추세 전환을 하면서 갑자기 옆으로 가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옆으로 가요. 그럼 이건 뭐예요? 세력들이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구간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매매를 해도 되겠죠. 이런 구간들. 주가가 옆으로 갈 때. 그럼 여기는 우리가 매매를 시작할 수 있는 구간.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상승 추세예요. 이 상승 추세에서는 세력들이 이제 모아왔던 힘을 분출을 하는 시점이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시세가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 안에서도 매매를 해도 돼요. 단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고점이 나온 것만 아니라면. 그래서 물론 쿠콘이 여기가 단기 고점은 될 수 있지만 저는 이제 고점이 나온 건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매매를 해도 된다. 눌림목 타점을 노려봐야 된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이제 매도에 대한 기준도 알려드려 볼 건데요. 자, 이거 여기서 조정이 나온 이유가 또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 자, 쿠콘 보면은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죠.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요. 근데 이거 그러면 세력이 매집을 했으니까 세력의 목표가가 어딜까요? 세력이 어디까지 올리려고 할까요? 자, 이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매집이 들어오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이 노란색 선 있죠. 여기가 세력의 목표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물론 호재가 나오면서 이 세력의 목표가를 뚫어내고 한번 뚫어내긴 했지만 여기를 뚫어내니까 어떻게 돼요? 저항이 강력하게 나오죠. 그럼 다시 이제 주가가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제가 예시 하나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보세요. 세력의 매집이 들어와요. 그럼 어디까지 올라가요? 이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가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여기가 매도 타점이에요. 이 노란색 선 위로 올라가면. 그리고 또 눌리죠. 그 다음에 또 매집 타점 뜨죠. 그럼 매수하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자, 이 노란색 선 여기까지가 이제 목표가다. 그럼 여기가 또 매도 타점이죠. 그래서 노란색 선 위로 가면은 저항이 강력하게 나온다. 그럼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거 쿠콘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올라가서 노란색 선 세력의 목표가 이제 달성을 했으니까 올라갔을 때는 여기서 저항을 강력하게 맞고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거는 세력의 일 차 목표가는 달성을 했으니까 이제 우리는 눌림목 잡아서 다음 이 차 상승 파동을 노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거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자, 아직 매집이 들어왔던 거, 이 올라갈 때 거래량 들어왔던 거 소화가 안 됐다. 그리고 물론 어제는 거래가 좀 터지면서 내려왔는데 요거 내려올 때 보면은 오늘은 거래가 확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오늘 좀 가파르게 내리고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이제 거래가 줄어들면서 내려오게 되면은 이 바닥을 잡아주는 시점이 좀 빨라질 수가 있다. 자, 이렇게 가파르게 내려오면은 바닥도 좀 이제 잡히는 시점이 빠를 수가 있는데 또 지금 이제 중요한 구간 근처까지 내려왔어요. 이 단기 지지선인 이동평균선 오일선, 자, 이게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런 종목들이 이 상승의 힘을 살리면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한 삼만 원 라인 여기는 안 깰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동평균선 오일선 이 맞닿는 시점, 그리고 삼만 원, 자, 여기 라인만 좀 지켜준다면 앞전에 이 상승이 나왔던 힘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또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게 힘이 많이 쓰였던 구간이니까 내려왔을 때는 이 받쳐주는 매수세가 어느 정도 있을 수가 있다. 자, 그럼 우리가 지금은 어떻게 매매를 하면 되냐면요. 이거 이제 본격적인 상승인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되고 난 다음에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 이제 단기 급등 타점, 눌림목 타점 한번 노려보는 거예요. 자, 눌렸을 때 잡죠. 그러면은 여기서 한 십오 퍼센트짜리, 이십 퍼센트짜리 급등 이거 한 방 노리는 거예요. 그러면 또 팔고 나면 눌림목 나오고, 그럼 또 사고, 또 올라가면 팔고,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으면 투자 경고 종목 해제가 되고 나서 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시점이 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투경이 해제되려면 다다음 주는 돼야 되니까 아직 이제 기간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는 우리가 이제 단기 급등 타점 정도만 노려보자. 그래서 뭐 이거 이제 위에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도 있, 있을 거고, 이제 평단이 좀 높으신 분들도 있을 건데, 이런 분들도 이제 추매 타점 한 번만 잘 잡으면 또 올라올 때는 금방 회복이 되거든요. 또 수익 전환까지도 노려볼 수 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거래가 줄어들면서 내려오니까 다시 올라갈 때는 거래가 좀만 붙어도 이제 금방 기술적 반등 좀 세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차 상승 파동이 크게 나왔을 때에 대한 이 목표가는 또 이제 타점이 잡히고 또 영상 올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일단 지금은 우리가 이 눌림목 타점 잡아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이거 수익만 한번 딱 노려보자. 자, 이게 일 차적인 목표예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이제 타점까지와의 거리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뭐 바로 내일이나 아니면 모레 나올 수도 있어요, 타점이. 그래서 쿠콘은 제가 이제 타점 나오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타점이 좀 급하죠. 내려왔을 때 딱 잡아서 이제 급등 노려야 되니까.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을 수는 없단 말이에요. 타점이 나와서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언제 영상으로 올려드려요? 그래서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제 타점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알려드릴 건데, 자, 여기 아래 보시면 영상 종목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매매를 하는 종목이나 매매를 할 종목들인 이렇게 이제 영상으로 올려드리는데, 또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시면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에 대한 타점 무료로 제가 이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자, 구독 한 번씩은 꼭 눌러두시고요. 그 다음 이 아래 보면은 이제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여기 위에도 제 번호 나와 있죠. 이거 이제 제 번호니까 이제 저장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저한테 이제 문자로 저 황소주식 채널 구독했어요 라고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제 저한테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왔을 때 타점 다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쿠콘 주주분들 구독이라고 이제 두 글자 남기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자, 여러분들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 뭐예요? 항상 변수가 있기 때문이죠.
제가 물론 이제 매매에 대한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지만 특히나 쿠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테마주다 보니까 어떤 변수가 많아요. 갑자기 어떤 호재가 나온다라거나 어떤 악재가 나온다라거나 아니면 뭐 지금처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이제 주가가 내려갈 수 있는 명분이 생긴다라거나 이런 이제 변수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변수들로 인해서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나오기도 해요. 만약에 우리의 목표가가 뭐 오만 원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와중에 호재가 터졌어요. 그럼 오만 원보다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도 나올 수가 있겠죠. 뭐 칠만 원, 팔만 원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황소주식 채널의 목표가 뭐냐면 어떤 이런 변수에 대응을 해서 이런 변수에 맞게 최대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과 그리고 최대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 이거를 잡아내는 게 우리 채널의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뭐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고도 그냥 얼마에 사세요, 얼마에 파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중간에 어떤 변수가 생겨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이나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이 달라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 올려드리고 이제 알아서 하세요가 아니라 이런 이제 변수가 있을 때 이런 타점들을 이제 직접 알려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은 이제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를 모으는 게 저의 목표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타점을 알려드린다라고 해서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뭐 가입하세요 이것도 아니에요. 그냥 딱 하나만 하시면 돼요. 이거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저 구독했어요 라고 이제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확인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영상 종목들 타점 나올 때마다 또 챙겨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시장의 트렌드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제 반드시 매매를 해야 되는 패턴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지금 이제 쿠콘도 그래요. 얘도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앞전부터 힘을 모으면서 올라갈 준비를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 패턴 한번 잘 기억을 해보세요. 힘을 모은 다음에 시세 분출. 자, 제가 이제 주말에 카카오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또 올려드렸는데 제가 이거 영상 안 올려드리다가 이제 지난 주말에 올려드렸던 이유가 있어요. 자, 보세요. 카카오의 지금 일봉 차트인데 얘도 힘을 모으고 나서 시세가 분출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이제 급등 나오기 직전에 자, 여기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죠. 이거 여기 돌파 임박했다. 뚫으면 급등한다. 이제 이렇게 올려드렸었는데 이 시가총액 무거운 종목이 이제 어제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어요. 그리고 지금 이 힘을 모으고 나서 급등하는 패턴, 이게 왜 지금 자주 나오냐면요. 자, 여러분들 요새 시장이 어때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시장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힘을 모아왔던 종목들이 이제는 시세를 본격적으로 분출할 수 있는 명분이 생겼어요. 시장이 너무 좋으니까 투자 심리도 좋고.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 지금 좀 돈을 많이 벌어놔야 되는 시장이에요. 벌 수 있을 때. 여러분들 주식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장 걱-, 걱정 없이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이제 영상 되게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강하게 올라가는 종목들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힘을 모으고 나서 시세 분출하는 종목. 근데 아무래도 제가 이제 물론 올라가는 종목도 많이 올려드리지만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요청을 하셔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많은 종목들 중에서 도대체 뭐가 제일 좋은지, 어떤 거를 매매를 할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걱정할 필요 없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왜냐하면 그냥 제가 저 영상들 중에서 제가 이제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종목, 그리고 제가 매매를 하는 타점, 매매를 하는 이 매도를 하는 타점까지 요거 이제 그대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하고 타점은 어떻게 잡는지, 그리고 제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 이 종목과 타점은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한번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